오늘은 On&On 성경통독 98일차 본문은 사무엘하 2장과 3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을 하나님이 통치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사무엘하 2장에서 사울이 죽었으므로 이스라엘의 다음 왕은 명실공히 다윗이 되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사울의 왕궁을 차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곧바로 왕궁으로 향하지 않습니다. 대신 어디로 가야 할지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대 땅 헤브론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행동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궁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사울 가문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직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기 때문에 내전이 발생하는 상황을 원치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군사령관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웁니다. 이스보셋은 하나님께 기름받은 적이 없다는 점에서 정당성을 상실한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점점 약해지고 유다는 점점 강해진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하나님과 함께하는 유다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저울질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길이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라면 가장 안전한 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엘하 3장은 다윗과 아브넬의 죽음 사이에 아무런 관련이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당시 이스라엘 안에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위를 넘겨받기 위해 아브넬을 은밀히 암살했다라는 소문이 돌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브넬의 죽음은 다윗에게 전혀 이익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미 아브넬은 왕권을 다윗에게 넘겨주기로 맹세한 상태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한 것처럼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오해는 해소되어졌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점차 입지를 굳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삶의 상황과 환경을 저울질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읽겠습니다.